뭐 찍는 거야?
몰라.
어?
유튜브 각 잡고 있어. 유튜브 각 잡고 있어.
갑시다.
<laughs> 어디 갑시다. 어디 갈까요?
어디 가는겨?
어디 가는겨?
응?
밥 먹으러 가는겨?
밥 먹으러 갑시다.
지금
밥 뭐 먹어? 무슨 밥?
이모 할머니 가서
케밥.
이모 할머니?
케밥.
굴이나 롯데 굴이나 한
갈비살을 먹읍시다.
아, 이제 굴 먹으면 안 돼.
굴 못 먹어?
언제 날씨가 굴 먹으면 안 돼.
난 지금 굴 먹으면 안 돼.
아, 지금 짜증났어요. 신발 사러 간대요. 그 아줌마가요. 신발 너무 비싸게 사. 딱 마음에 들었는데. 아, 짜증났어요. 그래서 오늘 우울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찍어야지. 너무 갇혀 있으니까. 빨리 와.
아니 재밌긴 하거든 이게. 아니 아빠 제목을 잘못 찍은 건지 편집을 안 해서 그런지
아, 그만 찍어요. 짜증났어요.
썸네일하고
알았어.
재밌긴 재밌어. 키면은.
오 깜짝이야.
저. 아.
썸네일하고 자막만 있어도 유튜브 이거 조회수 올라갈 텐데 많이 올라갈 텐데.
맞아.
지금요 짜증나서요. 막걸리 먹으러 갈 거예요.
아, 큰 고장 났네.
네가 컷 편집 자막 썸네일 이거 세 개만 있어도
여보, 막걸리 먹어? 막걸리 먹어?
응? 아, 막걸리 좋지.
막걸리 먹어? 막걸리 한 잔 먹고 오늘 기분을 풀겠습니다.
진짜 그것만 해도 브이로그 진짜 엄마 아빠 금방 클 것 같아.
막걸리 생각만 해도 좋아요. <laughs> 여보, 막걸리 뭐에다 먹어?
갈비살.
갈비살?
소갈비살에다 막걸리 먹겠습니다.
저 갈비살에 막걸리 한 잔.
<laughs>
짠짜라짠짜라짠짜라 막걸리.
가자. 맛있어. 나는 잠깐 촬영 기사야, 이렇게.
여보,
왜?
당신도 한 말씀 하시죠?
엄마 아빠 거?
응.
그거 아니야?
어.
여기는 서울입니다. 오늘 날씨는 흐리고 기분도 흐린데 막걸리 먹으러 가겠습니다. <laughs>
약간 성원 커플.
여보, 고마해, 고마해. 고마해, 막걸리 먹으러 가. Let's go.